안녕하세요. 빨간토끼입니다. 내일 씨앤씨인터내셔널 십칠 일 상장하죠. 네, 유통 가능 비율이 백삼십만 주 정도 되고, 네, 이십이 점 이오 퍼센트 유통 가능 비율이죠. 뭐 백삼십만 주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며칠 전에 그 샘 씨엔에스, 어, 공모 일정, 어, 상장 일정 일정을 정리해서 오월, 유월 올려드렸는데 이십 일 상장일 누락이 돼가지고 혹시나, 어, 댓글이나 이런 데 고정을 통해 가지고 알려드리긴 했는데 혹시나 헷갈리신 분들, 네, 없겠죠. 네, 그 일정 누락됐으니까 체크하라고 알려드린 거고요. 어, 최근 상장, 네, 상장 주식 매도 시점에 관해서, 네, 몇 가지 드릴 말씀이 있어가지고요. 네네. 네, 이건 에이치피오죠. 네, 뭐 하루밖에 데이터는 없지만은, 네, 어, 물량이 계속 아침에 장 시작하자마자 출회를 많이 하죠. 출회를 해가지고 받아주지 않으니까 주가가 횡보를 하다가 그냥 하락을 하죠. 네. 네, 네이버 증권이죠. 에스케이 아이테크놀로지. 아이테크놀로지 또 비슷하죠. 초반에 매물이 굉장히 많아요. 네, 시장에 매물이 많이 출회를 하고, 네, 주가가 계속 이렇게 주저앉죠. 네, 지금 십오, 십사만 천 원까지 떨어졌죠. 네, 이런 식으로. 어, 앞으로 계속 이런 현상이 많이 나타날 것 같아요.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그러나 이런 현상이 계속 나타나게 되면은, 어, 저점에서, 네, 이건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죠. 보면은 이 앞에 올라가는 상승 부분이 없어지고 이 뒤에 부분만 남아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쭉 떨어졌다가, 어, 사월 팔일 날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가 저점을 형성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올라가죠. 네, 이게 알려진 이제 매매 기법이 되면은 기관들이 요때 매수를 하겠죠. 이때 매수를 안 하고 매무 매수를 안 하고 그냥 내비두는 거죠. 어차피 뭐 개인들이 팔면은 자기네들이 저점에서 개미들 개미 털기하고 잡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개미들도 이제 머리가 점점 좋아지겠죠. 이때 팔면 손해다. 안 파는 거죠. 네, 그러면 이게 이 기간이 점점 짧아지겠죠. 이 기간이, 이 기간이 짧아지는 대신에 이 기간이 짧아져서 없어지는 대신에 이 기간도 짧아질 거예요. 아마 이 기간도 짧아지면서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날 겁니다. 근데 요때까지 기다려서 공모주를 계속 하신 분은 이때 와가지고 이때 이렇게 오면은 뭐 기다렸다 이익을 보는 거고, 네, 그런 얘기를 제가 왜 하나, 왜 하냐 그러냐면은, 네. 자, 왼쪽을 보면은, 예, 코스닥 백오십, 네, 타이거, 케이비스타 이렇게 있죠. 네, 요거는, 예, 코스닥 백오십 지수를 추정하는 거고, 이건 코스닥, 어, 백오십 레버리지 지수를 추정을 합니다. 이렇게 레버리지 코스닥 백오십, 타이거 백오십 뭐 이렇게 있겠죠. 타이거, 뭐 케이비스타도 있죠. 네, 케이비스타는 에프케이에스큐 백오십을 추정한다 그러더라고요. 네, 요거 인버스는 에프케이에스큐 백오십, 코스닥 백오십을 추정을 하고, 이게 뭐냐면은 예전에 제 지인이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이렇게 매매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장 시작 전에, 어, 추정하는 지수랑 괴리율을 이용해가지고 괴리율이 많이 순간적으로 많이 나는 게 있거든요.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어떤 때 뭐 이 퍼센트 이상 나는 것도 있었어요. 사실이요. 그때 당시에 나는 걸 이용해가지고 매수를 하는 거죠. 그럼 매수를 해가지고 뭐 이 퍼센트라고 하면 일억만 넣으면은 순식간에 일 분 만에 이백만 원 수익이 나오고 그랬어요. 실제로. 그게 레버리지면 더하죠. 레버리지면은 뭐 일억, 이억 레버리지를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레버리지는 미수가, 어, 이십 퍼센트까지, 예, 이십 퍼센트 미수가 안 될 거예요. 이십 퍼센트. 네, 그때 당시 제가 기, 기억이 그랬거든요. 지금 레버리지 그런 매수를 잘 하니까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네, 하여튼 뭐, 그렇게 매수를 해가지고, 어, 수익을 꽤 낸 적이 있어요. 한두 달 정도. 꽤 냈죠. 생각만큼. 뭐, 뭐, 천만 원 이상 수익을 냈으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잠깐 일 분씩 매매를 해가지고. 어, 참고로 이티에프는 엘피라고 유동성 공급자가 있죠. 그래가지고 엔에이브이라고 해가지고 가치가 있고, 현재 나브가 있고, 전일 나브가 있고, 네, 이런 식으로. 그래, 괴리율이 존재합니다. 괴리율이. 여기 보면은, 어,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인데, 보면은 전일 나브가 일삼팔육인데, 아, 현재 나브가 일삼팔삼육인데, 전일이 일삼오삼일이죠. 어, 근데 실제 가치랑 추적 오차랑 해가지고 괴리율이 영 점 오이 퍼센트가 발생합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괴리율이 발생하는 걸 이용해가지고, 어, 쉽게 얘기해서, 어, 추정지수가 이 점 이사 퍼센트인데 지금 보면은 거의 비슷하죠. 비슷하다 보면은 이게 아침에 장 시작할 때 많이 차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상하게. 네. 이게 이 점 이사 퍼센트인데 뭐 코스닥 케이비 같은 경우에 일 퍼센트, 특히 케이비 같은 경우에 굉장히 늦게 움직였어요. 거래량이 많지 않으니까. 뭐 일 퍼센트 이렇게 되면은 들어가는 거예요. 매수를 하는 거예요. 순식간에. 아홉 시 장 시작과 동시에, 어, 체결가, 시장가, 시가에 한 두 세팅 위에서 매수를 하면 거의 다 체결이 되거든요. 네. 체결을 하면은 순식간에 일 퍼센트 이상 수익을 먹을 수 있었는데, 케이비스타는, 어, 거래량이 빨리 안 올라요. 근데 이게 멈춰 있으면은 따라잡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네, 보통 이게 한 한 달인가 그때 당시에 몇 년 전이었죠. 두 달 정도는 이게 굉장히 잘 맞아 들어갔어요. 이상하게. 네. 그러다 어느 날부터, 어, 잘 된다 싶으니까 저희가 투자액을 좀 올렸죠. 처음에는 뭐 일억 내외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그 다음에 레버리지를 풀로 일으켜가지고 몇 억씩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순식간에 아침에 몇 억씩 들어가다 보니까 그게 시장이 약간 뭐랄까, 네, 오차가 변화가 생기는 거죠. 네, 오차 변화가. 네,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어, 에이아이나 이런 게 굉장히 빨리 따라 들어오더라고요. 이상하게. 네, 굉장히 오차도 빨리 줄어들고. 그래가지고 뭐 한두 달 정도 하다가 뭐 수익은 난 상태에서, 어, 꽤 많이 수익이 난 상태에서, 아, 더 이상은 하기 힘들구나. 처음에는 수익이 굉장히 많은데 나중에 가서 수익률이 줄어드는 거예요. 이렇게 줄어들다 보니까, 네. 하여튼 안 했는데 그 얘기를 왜 하냐 그러면은, 네, 분명히 시장은 적응을 할 거예요. 네, 적응을. 뭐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나 에스케이아이티 보면은 점점 이 기간이 짧아지죠. 이 기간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 기간이 없어지고 이 기간이 점점 짧아지고 나중에 이 기간도 짧아질 거예요. 네, 그러면서. 근데 기관은 개미들 돈 벌어주려고 하는 데가 아니죠. 어떻게 하면은 자기네들 이익을 극대화할까, 그걸 연구하기 때문에 매일 모여가지고 이거 데이터 분석하고 차트 분석하고 언제 매도, 매수를 해야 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고 그런 것만 분석하는 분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절대 개인이 기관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 그 시점을 타가지고 적당히 같이 수익을 내는 수밖에 없는 거지, 어, 기관을 이기려 그러면은 기관이 시장이죠. 사실은 시장을 이길 수는 없는 거예요. 네. 그 얘기를 왜 하냐면은, 네. 시장은 매번 똑같은 매매법은 없습니다. 사람 알려진 매매법, 알려진 호재는 호재가 아니고 알려진 악재는 악재가 아니듯이 이 기법이 계속 알려지기 시작하면 장시작해 던져버리면은 기관에서 받아주지 않아요. 이제 그러다 보면은, 어, 나중에, 어, 시가가, 어, 구십 퍼센트로 시작했다가 바로 하한가 갈 수도 있죠. 극단적으로. 예전에 그런 경우가 뭐 공모자다 보면 그런 걸 여러 번 봤기 때문에, 네.
어, 지금 뭐 한두 번 마이너스 난 걸로 해가지고 공모주 시장 끝났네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주식이라는 게 백 퍼센트 수익은 없습니다. 항상 좋을 때가 있고 나쁠 때가 산이 높으면은 골이 깊듯이, 어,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자기 나름대로의 멘탈을 유지하고, 어, 공모 주식이, 공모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조금은 관심을 갖고 보다 보면은, 어, 낼 수 없는 수익, 어, 상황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하고, 어, 조금은 오랫동안 투자를 할 수 있는 경우가 생기기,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네. 하여튼 일단 뭐 오늘 좀 얘기를 횡설수설한 것 같은데, 네, 시장은 네, 뭐 한두 번 마이너스 났다 그래가지고 공모주 시장이 끝난 건 아니고, 물론 뭐 당분간 이익을 안 줄 수도 있는데, 어, 멘탈 유지라든지 항상 관심을 갖는다면은 뭐 공모주 끝났네 하고 공모주 시장을 떠나는 것보다는 항상 관심을 갖고, 갖고 지켜보다 보면은, 어, 새로운 수익 창출 기법이라든지 자기만의 투자 노하우가 생기니까요. 음, 그냥 무시하는 것보다 어, 보고 지켜보고 관심을 갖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뭐 공모주를, 어, 오랫동안 하시는 분도 계셨겠지만은, 어, 몇 개월 사이에 들어온 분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최근에 시장에 대해서 조금 불안한 시선을 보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냥 제 개인적인 느낌이나 그런 거를 좀 말씀드렸는데, 네, 뭐 투자에 도움이 되거나 참조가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